우리가 5월의 증인이다. 또한 역사의 주인이며 사라진 부모 형제의 가족이자 이 땅의 증인이다.
네, 5월 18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40년이 지난 지금 아직까지도 책임자 처벌과 진상규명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. 유가족분들은 아직까지도 그 승리를 위해서 투쟁하고 계십니다. 저희 대학생들이 5월의 증인이 되어서 맨 앞장에서 투쟁하겠습니다.
나 여기서 굳게 다짐한다. 내가 5월의 증인이니 진실의 등불을 밝혀 정의로운 역사 세울 것을. 나 여기서 굳게 다짐한다. 내가 5월의 증인이니 두려워 눈물 젖은 손 절대 놓치지 않을 것을. 우리가 5월의 증인이다. 또한 역사의 주인이며 사라진 부모 형제의 가족이자 이 땅의 증인이다. 우리가 5월의 증인이다. 또한 역사의 주인이며 사라진 부모 형제의 가족이자 이 땅의 증인이다. 역사의 주인이다.